큰 키.
신장 193.8.
키 진짜 크시다.
아, 풀샷 찍을 때 너무 많이 했는데?
와, 처음 나왔어.
큰 많은 동작들을 하지 않더라도 공간감 그리고 존재감이 확실히 크죠, 무대 위에서.
아, 키가 커가지고.
키 덕분에 주연을 여러 번 했었죠. 다른 선생님들께서도 연락을 자주 주십니다. 뮤지컬도 오페라도 하고 합창단에 출연도 하고 했었던 것 같아요. 무대 위에서 좀 남들 압도할 수 있는 능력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같은 동작을 하더라도 몸이 크다 보니까 효과가 훨씬 좋아요, 사실. 그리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맛있게 좀 살리는 법, 잘 살리는 법, 그런 건 확실히 장점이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26살 한국 무용수 한상익입니다. 적어도 일단 저 자신한테 좀 부끄럽지 않게 증명하고 싶습니다. 피지컬 차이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키에서 오는 그런 여유.